야, 너 그거 혼자 다 먹을 수 있어? 그래도 그거 너무 많지 않아? 너 그렇게 먹다가 봐, 삼촌 꼴 난다?
부담 주지 말고 먹고 싶으면 시켜 드세요.
민경아, 삼촌이 재밌는 거 보여줄 테니까 피자 한 조각만 줄 수 있겠어?
봐서 재밌으면요.
좋아. 뱃고동 소리 삼촌이 똑같이 낼 테니까 한번 들어봐. 그리고 똑같으면 꼭 하나 줘야 돼.
땡! 하나도 안 똑같아요.
야, 싸가지. 너 제대로 된 뱃고동 소리 들어본 적 있어?
없는데요?
들어본 적도 없는데. 똑같은지 안 똑같은지 무슨 근거로 판단한 거야? 야, 나눠 먹기 싫으면 그냥 싫다고 할 것이지. 그깟 피자 하나 때문에 거짓말을 해?
뭐야, 이 집은 피자도 마음대로 못 시켜 먹어.
야, 삼촌이 네 피자를 노리고 이러는 게 아니라, 어? 다 너 교육 때문에 그러는 거 아니야? 어? 내 진심을 걸고 맹세하는데, 아까 남보다 더 똑같았어. 어? 애시당초 주기 싫었으면 그냥 뱃고동 소리 내라고 시키질 말았어야지. 기집애가 싹수 없이 어른들 갖고 놀려고 하고 말이야, 이거. 야, 삼촌은 이런 피자 이거 안 먹고 싶어. 어? 안 믿을지 모르겠지만 진심이야. 다만 네가 약속을 소중히 알길 바라기 때문에 삼촌이 이렇게 화를 내는 거야.